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승인 전도사입니다. 자, 교인을 바꾸는 교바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 시간에 흔들림 없는 삶에 대해서 제가 짧게 나눴는데 용량이 너무 길어서 편집하다 보니까 앞에 서론이 좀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지금 오픈된 계시를 가지고 계시는 앤드루 워맥이나 조셉 프린스 목사님, 앤드루 워맥 사역자나 또 뭐 크리스 오야킬레, 빌 존슨 이런 세계적인 사역자들이 보는 시각, 즉 새 언약과 은혜의 복음의 관점에서 또 새 피조물의 관점에서 하나님을 보는 관점과 또 우리 자신을 보는 관점, 또 이것의 균형이 필요하죠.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약점에 대해서 여러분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사람마다 다 약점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리스도인 우리에게도 여전히 우리의 본성에 숨어있는 이 육신의 끈질긴 성향이 있습니다. 그걸로 인해서 많은 가족 간에 좀 뭐 다툼이 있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죠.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좌절할 것이 아니라 그 약함을 인정하고 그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강하심을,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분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것은 우리가 낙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시간에 에벳 에돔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결국 오벳 에돔이 축복을 받았 이유는 그가 이 피의 계시를 깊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다윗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법궤를 가지고 오려고 수레에다 싣고 오다가 그만 그 법궤가 흔들림으로 웃사가, 사실 웃사는 인간의 힘을 뜻하는 그런 인물이었죠. 인간의 힘으로 그것을 지키려고 했을 때 그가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날 어떤 말씀을 어겼다고 해서 바로 죽고 이런 벌은 없습니다, 사실은. 그러나 그걸로 인해서 많은 고통이 따르고 말씀의 원리를 벗어났을 때 우리는 많은 대가를 지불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훗날 다윗은 법궤를 어, 제사장들의 어, 그 어깨에 메고 그 법궤를 이동함으로 하나님의 큰 축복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또 이제 저도 나이가 오십, 올해로 사 세인데 이 체력적으로 많이 약함을 경험합니다. 그러나 이것은 또 이러한 육체적인 나이로 인해서 체력이 저하되는 게 나쁜 것은 아니라 오히려 이런 약함 영역에서 여호수아나 모세처럼 하나님의 강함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이 나에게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. 사도 바울도 자신 안에 가시에 대해서 그것이 떠나기를 기도했지만 오히려 떠나지 않을 때 그걸로 인해서 또 기뻐하는 모습을 우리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. 결국 우리를 약하게 하는 것들, 그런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강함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또 환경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인식하시고 여러분의 지금의 상황 가운데 약한 부분, 무너진 부분들을 하나님은 회복하실 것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의 약함이 있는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강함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또 여러분도 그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우리의 세상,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장점을 드러내고 특기를 잘 나타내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아픔이나 내면적인 것은 사실 드러내주지 않고 어, 너무나 포장을 많이 하는 그런 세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. 우리는 우리가 어떤 아픔을 겪고 있을지라도 오히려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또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조셉 프린스 목사님도 어린 시절에 굉장히 말 더듬이었고 그 약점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받음으로 그의 약점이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큰 전환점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자신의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흐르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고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잠잔하게 흐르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도 있고 또 경험하지 못하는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은 나중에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도우셨는지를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알게 하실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의 약함과 또 힘이 꺾인 부분에 대해서 사실 그 야곱도 이 얍복강에서 씨름해서 환도뼈가 부러지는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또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결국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루트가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 항상 우리를 축복해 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고 육신적인 부모도 그렇죠. 하나님의 소망도 우리를 축복해 주는 것이죠. 그러나 인간은 항상 저 또한 자기 방식대로 하고 싶어 하죠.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. 주님도 삼 년 반 이런 시간을 통해서 또 휴식을 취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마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가운데 휴식은 굉장히 필요합니다. 휴식은 단지 육체적인 멈춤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님의 활동을 우리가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육체적인 컨디션도 매우 중요합니다. 너무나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과 능력, 또 우리 자신 내면의 깊은 동기들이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할 때 우리 삶에는 사실 죽음이 환경 가운데서 풀어지지 못하는 여러 영역들, 인간관계들, 그런 부분에 단절들이 오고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, 삼십 절에 나온 대로 주님이 우리의 삶의 문제 가운데 함께 계시고 내가 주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있다. 직장 생활 속에서도 아, 이 문제를 나만 메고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문제 가운데 주님이 함께 계시다. 이렇게 여러분 삶 가운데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
사단은 사실은 주님을 섬기는 것, 주님과 함께 멍에를 매는 게 어렵다고 어, 또 이 세상 방식대로 따르라고 강요하는 부분도 있죠. 뭔가 잘 되는 것 같고 진급도 팍팍 되는 것 같고 뭔가 잘 되는 것 같지만 잠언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어, 죄인의 길은 험난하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당장은 쾌락이 있고 즐거워 보이지만 잠시뿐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준다고 어, 베드로전서 말씀은 일 장 팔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그 기쁨은 사실 돈으로 주고 살 수 없는 것이죠. 그리스도인의 삶은 고난의 삶, 고달픈 삶이 아닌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. 사단은 항상 세상의 것을 가지고 유혹하고 우리를 참 낙담하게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시는 방향으로 마음을 선택하는 순간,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또 기쁨이 흘러나오는 것을 경험합니다. 저도 아내와 말다툼을 하지만 시간이 잠시 지나면 아, 내가 이 상황 가운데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는지 많이 훈련되고 있습니다. 여전히 육신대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그 평안을 유지하려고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식하면서 상대방을 약한 자로 주님이 이 사람을 사랑하듯이 그 마음을 선택하는 게 언제는 쉽기도 하고 언젠간 또 어렵기도 한데 자꾸 우리는 그 영역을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면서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내어드려야 합니다. 그래서 올해 설날도 가족들과 만났는데 참 많은 회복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 우리는 그분의 안식 가운데 들어가서 또 이 가속적으로 일을 하시는 그 주님의 사인을 우리가 캐치해야 됩니다. 안식한다고 그냥 모든 상황을 늦추는 게 아니라 안식하면서 마음이 평안이 유지되면서 우리가 어떤 일을 기도하고 추진하는 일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는 것이죠. 그럴 때 우리는 올해 비전대로 가속적으로 일하시는 그 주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교바시 시간에서 어떤 상황들이 흔들리는 것은 그 흔들림을 통해서 잘못된 것들이 떨어져 나가고 진짜 남아야 있을 게 사실은 남아있게 하는 것들이죠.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어떤 흔들림이 있는 것은 그 상황 가운데 무엇이 진리인지, 참 우리의 믿음 생활을 되돌려 보면서도 과연 내가 이 새 언약의 관점에서, 새 피조물의 관점에서, 은혜와 믿음의 균형의 관점에서, 율법과 은혜의 관점에서 흔들림이 있는 것은 잘못된 교리라든가 잘못된 생각들이 흔들리는 것은, 흔들리는 것은 떨어져 나가고 참 진리가 우리 가운데 깊이 뿌리 내리기 위해서 그런 환경이 있는 것이죠. 오늘 말씀의 마무리는 이것입니다. 여러분의 약함을 당당하게 인정하고, 여러분이 화를 내거나 또 부부관계에 어떤 다툼이 있었다면 그것을 인정하시고 주님을 중심에, 성령님의 음성에 여러분의 초점을 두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삶 속에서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